뒤에다가 판 개놓고 오른쪽 올려놨고, 그 다음에 물 보충하고 물 버림통이 있는데 물 보충, 물 버림통 이렇게 있어요. 열어주시면 max 전까지 가득 넣어주시면 되시고, 버림통은 물 차면 이렇게 해서 버려주시면 돼요.
네. 네.
그리고 그 아까 밑에 요거는 이제 물 받이라 보시면 돼요. 물 떨어지면 이게 조금씩 묻어 있거든요. 한 번씩 넣을 때 낄 때 떨어지니까 한 번씩 마른 걸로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되시는데, 한쪽 먼저 빼고 다른 쪽 빼야 잘 빠지고요.
네. 네. 네.
낄 때도 한쪽 먼저 끼고 다른 쪽 껴줘야 잘 들어가요.
네.
그리고 요거는 수납 공간이라 보시면 돼요. 네, 원래 스팀 다리미 원래 있는 모델은 이쪽에 들어있어요.
거기는 이제 거기 그럼 걸레 같은 거 넣어놓고 구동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?
걸레요?
예. 예, 걸레 같은 거.
요거는 이제 보관, 지금은 그냥 보관용이라 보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그냥 뭐 이런 거 보관하셔도 되시고, 본인 원하시는 그냥 보관용이라 보시면 되고, 그 필터는 두 개예요.
아, 아, 네.
한 개.
네.
향기 시트 요거 있죠?
네.
얘는 어디다 넣냐면 여기 밑에 여기다 반 접어서 넣어주시면 되시는데, 향기 다 날아가면 교체해 주시면 돼요.
아, 네. 네.
예, 한 번 쓰실 때 하나씩 하면 소비가 많이 되기 때문에 한 개 다 빠지면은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시고, 얘는 센서예요.
네.
옷감이 떨어지면 멈추게 돼 있기 때문에 예, 마른 걸로 이제 뭐 묻어있다 그러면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되고요.
네.
울이나 니트 같은 거는 이제 걸어놓는 것보다 여기 잘 계속 보관해 주시는 선반 위에.
네.
그 다음에 롱코트나 롱패딩 같은 경우에는 걸리적거리니까 빼가지고 여기다 거치해 주시면 돼요.
오, 아, 옆에.
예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잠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잠가 주신 다음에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
예. 네.
옷걸이를 흔들게 되면 떨어질 수가 있어요.
네.
그 다음에 바지 갈리기는 열어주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좌우로 펼쳐서 바지 밑단 있죠?
네.
밑단을 여기 이렇게 잡아주시고 쭉 펴서 쫙쫙 펴서 이렇게 여기 사이에 껴주시면 돼요.
아, 옆에 껴서, 예.
주름지지 않게. 예, 이렇게 껴주고 이렇게 쫙쫙 이렇게 쫙 끼고 끼고 이렇게 쫙 펴주신 다음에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내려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돼요.
아, 네.
예, 바지 관리하실 때 기능은 많이 어렵진 않고요. 전원 누르게 되면 이렇게 표준 스마트 있는데 네모 눌러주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와요.
음,
스타일링에 들어가 주시면 기본적으로 표준 스마트 다 있는데 스마트는 자동으로 감지해서 돌려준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옆으로 넘기면 정장 코트, 울니트, 실크, 캐시미어 있는데 고급 의류들은 맞춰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옷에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. 그 다음에 건조 같은 경우에는 건조기처럼 완전 건조가 되는 게 아니라 잠깐 눈이나 비 맞았을 때 그 정도 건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살균 같은 경우에는 표준을 제일 많이 쓰는데 바이러스는 뭐냐면 병원 같은 데 갔다 왔을 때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
네.
그 밑으로 내려가면 편의 제습 기능, 얘는 닫고 동작만 누르시면 돼요. 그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열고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닫고 동작만 누르셔야 되시고요.
열고 써야 되는데.
그 다음에 편의 기능이 또 있어요. 요거는 이제 담요 데우기나 외투 데우기 아니면 정전기, 겨울철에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사용해 주시면 되고, 기능들은 더 있고 여기 이제 설명서 있으니까 안 되는 옷감들이 있어요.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
네.
요거랑 요건 남은 거 수평 잡을 때 쓰는 건데 원래 들어있는 거라 고객님 드릴 거예요.
어, 아, 아, 아,
네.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아닙니다.
네, 외관하기는 어디 상처난 데 있나 없나 한번 봐주시면 돼요.
이건 사실 있어도 그냥 쓸 건데. <laughs> 네, 아마 못 쓸 거라 생각하고.
다 되셨고요. 제가 또 명함 드린.
네.